네, 이 시간 은혜 나누기를 소망하는 본문의 말씀은 역대상 이십 장입니다. 팔 절까지 짧게 있으므로 다 화면을 보면서 눈을 쫓아가면서 봉독합니다.
이십 장. 해가 바뀌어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요압이 그 군대를 거느리고 나가서 암몬 자손의 땅을 격파하고 들어가 랍바를 에워싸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니 요압이 랍바를 쳐서 함락시키매 다윗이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있는 왕관을 빼앗아 중량을 달아보니 금 한 달란트라. 그들의 왕관을 자기 머리에 쓰니라. 다윗이 또 그 성에서 노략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그 가운데 백성을 끌어내어 톱과 쇠도끼와 돌썰애로 일하게 하니라. 다윗이 암몬 자손의 모든 성읍을 이같이 하고 다윗이 모든 백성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이후에 블레셋 사람들과 게셀에서 전쟁할 때에 후사 사람 십브개가 키가 큰 자의 아들 중에 십배를 쳐 죽이매 그들이 항복하였더라. 다시 블레셋 사람들과 전쟁할 때에 야일의 아들 엘하난이 가드 사람 골리앗의 아우 라흐미를 죽였는데 이 사람의 창자루는 베틀채 같았더라. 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에 그곳에 키 큰 자 하나는 손과 발의 가락이 여섯씩 모두 스물넷이 있는데 그도 키가 큰 자의 소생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능욕함으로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이니라. 가드의 키 큰 자의 소생이라도 다윗의 손과 그 신하의 손에 다 죽었더라.
기도드립니다. 역대상 이십 장 말씀을 중심으로 일을 끝내는 지혜라는 제목하에 이 시대 우리도 이 말씀을 통하여 이 시대의 역사를 통하여 깨닫고 삼월 한 달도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역대상 이십 장은 다윗에게 난적이었던 암몬의 랍바의 점령과 블레셋 전투의 마무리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을 시작하는 일곱 가지 비결이 있다면 일을 끝내는 일곱 가지 비결도 있습니다. 오늘 그 일곱 가지 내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첫째는 함락정신이 있어야 한다고 오늘 역대상 이십 장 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무엇보다 접근 정신을 마무리, 근성 또는 함락근성이 일을 마무리하는데 있어서 가장 커다란 작용을 하게 됩니다. 둘째는 목표 탈취에, 탈취에 따르는 면류관 의식이 필요합니다. 오늘 역대상 이십 장 이 절 말씀이죠. 다윗 다윗은 암몬왕의 면류관을 자기 머리에 써보았습니다.
우리가 일을 끝내려는 이유는 하늘의 면류관을 바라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셋째로 최선의 긍휼 정신과 그에 따르는 삶의 인내라고 오늘 역대상 이십 장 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포로 가운데 톱질과 써레질, 농기구하는 기구죠. 써레질과 도끼질을 하도록 그들의 재능을 인정해주는 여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넷째로는 항복을 받아내는 담대함입니다. 이것은 마치 결제 도장을 찍는 것과 같으니 최선의 설득 정신도 필요한 것입니다. 즉 후사 사람 십부개가 장대한 자의 아들 중에 십 배를 쳐죽이고 항복을 받아내는 담대함이 필요합니다. 다섯째, 상대방의 리더 지도자의 담판 작전도 있어야 합니다. 이는 다윗이 골리앗을 죽이는 방법이며 엘하난이 가드사람 골리앗의 아우 라흐마를 죽이는 방법이라고 오늘 역대상 이십 장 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섯째로는 가장 이죽거리는 상대와 마침, 마침의 장애물을 단계적으로 봉쇄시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분쇄시키는 작전입니다. 가드의 전투에는 매손과 매발이 육손 육발 가락이 있는 장대한 자가 장애물이 있습니다. 이러한 장애물을 시므아의 아들 요나단이 제거했습니다. 끝으로 일곱째는 재발견할 수 있는 모든 요소를 모두 없애버리라는 겁니다. 우리 꺼진 불도 다시 보자는 것처럼 재발할 수 있는 요소를 모두 없애는 것입니다. 그 역대상 오늘 이십 장 팔 절 마지막 말씀에 나오죠. 이는 가드 장대, 가드섬 장대한 자의 소생이라고도 이라도 다윗의 손과 그 신복의 손에 다 죽었던 방법이죠. 성도 여러분, 끝내지 못한 일이 있습니까? 못한 일 관계 협착들을 다 정리합시다. 우리 주위를 맴돌며 우리를 절제하지 못한 것을 다 끊어버립시다. 많은 믿음으로 마무리 짓지 못하면 새로운 날 새로운 시간 속에 싹트는 암세포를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암세포를 발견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싹트는 새로운 시간 속에 싹트는 암세포. 마무리 짓지 못하면, 믿음으로 마무리 짓지 못한다면 죄도 성질도 습관도 유혹도 장애물도 완전하게 함락시켜 봅시다. 나의 주위에 나의 잘못된 것, 나의 살아온 과정, 다 정리하고 주님의 뜻 가운데 거해야 삼월 이후 올 한해 승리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오늘도 일을 끝내는 비결을 시간마다 적용하여 보는 저와 여러분들께서 삼월 이제 이십칠, 팔 일 남았나요? 육, 칠 일 남은 기간 동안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고린도전서 사 장 삼 절 통하여 판단력을 기르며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통하여 가치관을 정립하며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통하여 견고함으로 일을 끝내기를 원하옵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병약하신 장로님 권사님들을 위해서, 입원해 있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어제 수술한 우리 지성원 목사님 항암 수술 잘 돼서 이제 쾌유되어 열흘 안팎 며칠 걸지 못해 잘 퇴원해서 주의 더욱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집의 문제, 거처 문제 기도하는 자, 젊은이들 결혼할 수 있고 자녀를 낳을 수 있도록 대통령 탄핵 결정 문제가 있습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기타 재판이 많이 있습니다. 탄핵 결정도 많이 있습니다. 국무위원 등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봄철입니다. 이제 또 겨울철에도 화재가 있지만 봄에 건조해서 화재가 날 수 있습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하늘샘교회 이 시대를 깨우는 신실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이부족한 자 월요일 목요일 공부하러 다닙니다. 이번 주만 어제 화요일에 공부했지만 화요일 목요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우리 오늘 역대상 이십 장 말씀 통해 일을 끝낼 수 있는 지혜, 마무리를 잘 짓고 주의를 지우며 저변을 정리하고 절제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북녘땅 동포를 위해서도 필리핀 바기오 땅의 이영수 목사님과 우리 선교사님과 일행들을 위해서, 교파 교단 교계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삼창하시고 찬양 드리고 두 절 드리고 주여 삼창 기도드립니다. 온 보실 간밤이 나가시나 등 밝히고 너희 깨어 있어 주를 반겨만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 깨끗하게 되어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아라. 주 오늘에 다시 오신다고 부끄러움 없을까? 잘하였다 주님 칭찬 우리 맞아주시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
칭찬하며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모두 기쁨.
쉴 때에 기쁨으로 맞아
주여 주여 주여. 삼월 어느덧 이제 다섯 오일째를 맞이하러 갑니다.
주여
아버지, 올해 결심했던 분들 작심삼일이 되지 않으리라 생각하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아버지 전능하여 주시고 기도하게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역대상 이십 장 말씀을 통하여 일을 시작하는 죄가 있으면 끝내는 죄도 있다 하였으니 결단력을 내리고 담대함을 가지고 판단력을 가지고 우리 믿음으로 승리하게 도와주옵소서.
주여 기도하셔서 기도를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저희들 하나님이 이끄신 무엇인지 할 수 있도록 아버지 기도하며 깨닫게 도와주시옵소서.
이남이 아버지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아버지 탄핵 결정 문제 하나님 뜻 가운데 나라가 올라설 수 있도록 부정을 성야 아수같이 아버지 공평한 저와 주와 애와 인천을 임하게 도와주옵소서.
주여 아버지 시대가 너무나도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주여 아버지의 뜻이 어떻게 있습니까? 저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아버지 깨닫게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장로님 다리가 회복될지어다. 이분영 원장의 심장 폐부 내장 회복될지어다.
주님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아버지 하오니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정신 원장의 심장 콩팥이 회복될지어다.
아버지 불쌍한 저희들을 가득하여 주시옵소서.
이영순 목사님 어머니 심혈사 회복될지어다. 이석 집사님 이재서 우리 권사
아버지 악약함으로 말미암아 육신의 병으로 고통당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입술로 늘 사용하게 주시옵소서.
영동리 번영의 입사하니 지면력 회복되게 도와주옵소서. 고석재 권사님 영상 목사님 아버지 어머니 회복되게 도와주옵소서.
눈으로 마음으로 입으로 아버지 늘 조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집회 문제, 법제 문제, 방역 문제를 기도하는 자들 회복될 해결 안 받게 도와주옵소서.
주여 내 눈이 보는 것을 내 귀가 듣는 것을 내가 가는 것을 조심하여서 하나님이 뜻이 무엇인지를 믿음으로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젊은들 결혼하며 결혼한 시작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북녘 땅 동포를 붙잡으시옵소서. 조카의 레카비 살발살 준비하고 성사 준비하게 도와주옵소서. 조카비 상중계를 붙잡으시옵소서.
주여 강하고 담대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성 목사님 아버지 선생님 잘 되겠다.
주여 아버지 아버지 어떻게 하오리까 어찌하오리까 어찌하오리까 주여 어찌하오리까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강력하여서 저희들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잘 회복되고 나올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이 부족한 자를 생겨 이것을 깨우는 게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직 주를 바라보게 하고 중앙 바라보지 않고 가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이 시장상인들 아버지 겨울에 동파 결빙
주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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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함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화재 사고를 무사히 넘겼습니다. 아버지 범죄로 화재 사고 났지 전국적으로 아버지 먼저 집어가내게 가운데서도 아버지 잘 도와주옵소서.
주여 여호와여 아버지 주여 여호와여 그레스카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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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라와 그레스카로와 그레스카로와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그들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모두 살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문제 없어 건강이 부족하여 아버지 여러 가지 말 못하는 사이 어려움 당한 자도 있으니까 아버지 그들을 하나님 믿고 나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주님의 놀라운 사랑과 권능의 형통을 있사오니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해외 우리 동포들 부모양한 자들 붙잡아 주옵소서. 부모양 간 자들 붙잡아 주옵소서. 아버지 세계를 방찬.